안녕하세요. 부동산 추격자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매물은 부산광역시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토지 및 건물 매매 물건입니다. 보시는 매물은 부산 수영구 동방오거리에서 수영로터리 방향으로 약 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며 서쪽과 남쪽으로 두 개의 도로를 접한 코너 건물입니다. 토지 용도 지역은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단독 건축이 가능한 약 육십일 평 이상의 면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수영역, 광안역 지하철역에서 광안리해수욕장으로 이동하는 도로가에 위치하여 주거용 또는 상업용 등 다양한 용도로 신축 가능합니다. 동방오거리 인근 비슷한 입지의 매매호가 시세는 대지 평당 삼천만 원 중반에서 오천만 원 선으로 형성되어 있어 본 매물 대지 평당 이천구백사십일만 원은 경쟁력 높은 가격으로 판단됩니다. 부산 수영구 일대의 상가, 사옥 신축 부지를 찾고 계시거나 부동산 시세 차익을 통한 수익 실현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시청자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 부동산 추격자의 매물 탐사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